샤박사영어 오늘 시간에는 이유, 그러니까 원인이죠. 시간, 그리고 결과를 나타내는 접속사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When, while, until, because, since 혹은 as, so, A, that, B. When 같은 경우는 뭐뭐 할 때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볼까요? When my friend came into my house, my dog barked at him. 내 친구가 나의 집, 우리 집으로 왔을 때, 과거입니다. 우리 개가 그에게 barked, 짖었다. 시제 일치죠. 뭐뭐 할 때, 뭐뭐 했다. Don't stand up on the bus while it is still moving. Don't stand up. 일어서지 마세요. On the bus. 버스에서 일어서지 마세요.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it is still moving. 뭘까요? 그것이 움직이는 동안에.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it는 버스를 꾸며주는 대명사지요. 그죠? 버스가 움직이는, 아직까지 움직일 때에는, 버스가 움직이는 동안에는 일어서지 마세요가 되겠죠. I'll wait here until he comes. 나는 여기서 기다릴 것입니다. Until 뭐뭐 할 때까지, he comes 그가 올 때까지 나는 여기서 기다릴 것입니다. 가까운 미래는 현재형 동사를 씁니다. 따라서 he 3인칭 단수니까 comes가 왔죠. My brother couldn't see that movie because he's under 15. 내 남동생은 15세 미만이기 때문에 영화를 볼 수 없었다가 되겠죠. Couldn't see, 뭐뭐 할 수 없었다, 볼 수 없었다, see. 자, since I'd caught a bad cold, I couldn't smell anything. 어떤 냄새도 맡지 못하네요. 그러니까 맡을 수가 없었다. 과거면 앞에도 과거형이겠네요. I'd caught a bad cold, caught a cold. 감기에 걸렸다죠. 나는 독감에 걸렸기 때문에 아무 냄새도 맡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죠. Since, 뭐뭐하기 때문에, as와 같습니다. The hamburger was so big that I could not finish it alone. 혼자서 그것을 끝낼 수 없었다. 자, so 너무 뭐뭐해서 big 너무 커서 that 뭐뭐하다. I could not finish it alone. 혼자서 finish it 그것은 먹을 수 없었다죠. 햄버거는 너무 컸기 때문에 나는 혼자서 먹을 수가 없었다. 네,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사박사 영어는 더욱 재미있게 흘러갑니다.